매일 묵상 이십삼 년 십이월 십 주일. 하나님의 참 자녀는 누구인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내게 이것을 증언합니다. 곧 내게 큰 근심이 있다는 것과 내 마음에 끊임없는 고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 형제, 곧 육신을 따라서 된 내 동족을 위해서라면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 할지라도 좋습니다. 내 동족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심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적으로는 그리스도 그들에게서 나셨습니다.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파괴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다 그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내 씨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올 것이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뿐이 아닙니다. 리브가가 또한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인해 임신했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고 또 어떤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인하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분으로 인해 서게 하시려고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기록되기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자녀의 신분에 감사하며 자기 자랑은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높이며 살아가게 합니다. 로마서 구 장 삼 절에 뜻에 해당하는 헬라어 프로세시스는 마음에 미리 세워둔 계획, 숙고한 결의, 깊이 생각한 계획이나 목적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예정과 부르심이 미리 숙고하시고 세우신 목적과 계획임을 알려줍니다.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살아가던 바울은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로 인해 근심했습니다. 그들 중 많은 수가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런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첫째, 포기할 수 없는 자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언약을 주셨고 율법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복도 주셨습니다. 가장 놀라운 복은 이스라엘 가운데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둘째, 약속 가운데 있는 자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여러 가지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혈통으로 태어났다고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혈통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으로 자녀를 삼으십니다. 아브라함의 자녀 이스마엘과 이삭 중 이삭만이 약속의 자녀로서 인정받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은혜의 부르심을 받은 자녀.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구원을 이뤄가십니다. 그런 가운데 분명히 확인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의 모든 기준과 가치를 능가합니다. 하나님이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가 아닌 작은 아들 야곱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 이루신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를 생각하십시오. 누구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만약 구원이 사람의 선택이나 공로로 주어지는 것이라면 하나님께 감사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고백하는 자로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은 기도에 대한 응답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 그리고 마귀를 쫓을 수 있는 능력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천국에서 누릴 복을 미리 앞당겨 주십니다. 이것을 앞으로 얻을 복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이 권세를 잘 활용하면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은 내가 잘못하고 결심이 약하고 충성을 못해도 금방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늘 주장하면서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거저받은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거저주며 살아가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자기 공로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만 기대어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